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여쭤보셨던 건데, 우리 2tier에서 3tier로 올라가고 나면 이게 하나로 합쳐지잖아요, 보통. 자, 지금 잠깐만요. 지금 이모탈 같은 경우에는 2tier에서 메탈 리사이클러랑, 잠깐만, 하나가 뭐였더라? 가물가물하네. 어디 갔지? 아, 여기 밑에 있다. <laughs> 네, 데스위시 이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 보면 데스위시의 스킬은 이 B52 날리는 거랑 공격력 증폭하는 거 이렇게 두 개 있죠. 그리고 메탈 리사이클러가 그 잠수함 같은 거 나와가지고 미사일 쏘는 거하고, 네, 잠수함 그리고 공격했을 때 체력 회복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3tier로 합쳐지면 하나씩 섞여요. 하나씩. 자, 지금 이모탈 씨 이 폼을 1폼, 2폼 이렇게, 이게 번역이 잘못돼서 그런 겁니다. 첫 번째 타입으로 변형하기, 뭐 두 번째 타입으로 변형하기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얘는 외형이 약간 메탈 리사이클러 닮았죠? 근데 이게 지금 도전을 들어가 보면 옵션이 달라요. 자, 잠수함 쏘는 거랑 공격력 증가하는 스킬이 하나씩 와 있죠. 아까 2tier에서 있던 것 중에. 예를 들어서 이 장치로 극대화한 폭딜을 꼽겠다 라고 하면 공격 증가를 켜고 스페셜 스킬을 이렇게 발동하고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잘 보시면 여기 밑에서 시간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죠? 이게 공격 증가가 진행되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남은 스킬들을 써주면 공격 증가 받는 걸 더 늘릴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본 바로는 이모탈 씨의 공격 증가 시간이 저 뭐야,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요즘에 좀 <laughs> 가물가물해요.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런지. 음, 마이티 저스티스보다는 좀 지속시간이 짧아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이건 실제 사용했을 땐 다를 수도 있어요. 지금 도전할 때는 그 버프값 같은 것들이 적용이 거의 안 된 상태로 지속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모탈 씨의 두 번째 타입을 지금 도전으로 보시면 아까 체력 재생을 시키는 스킬, 그리고 미사일을 지우면서 이렇게 비행기가 출격하는 B52의 고유 스킬, 이렇게 두 가지가 반반씩 섞여서 넘어온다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비행기나 윙도 이런 식으로 타입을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